떡국을 먹어야지 아홉 살이 되는 거예요. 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친구들 안녕, 프리티에스더의 파파예요. 드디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이 됐어요. 와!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프리티에스더가 아직 자고 있는데 오늘은 관찰 카메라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뭐냐면 에스더가 아홉 살인데 떡국을 아홉 개만 줄 거거든요. 그리고 에스더의 표정을 한번 살펴볼게요. 그럼 한번 고고싱.
관찰 카메라 떡 아홉 개 주고 표정 살펴보기.
자, 프리티에스더 새해가 밝았어요. 프리티에스더 새해부터는 좀 일찍 일어나야죠. 자, 아홉 살 된 거 축하해요.
네.
축하해요. 축하. 축하해요. 얼른 일어나서 우리 떡국 먹어야 돼요. 프리티에스더, 아, 지금 뭐예요?
네. 미미 간식 주려고요.
간식이요?
네.
네. 미미도 한 살 더 먹어서 떡국 안 먹고 지금 간식 먹는 거예요?
네.
올해 미미는 몇 살 됐어요?
두 살이요.
그럼 프리티 에스더는?
아홉 살.
아, 그래요? 떡국을 먹어야지 아홉 살이 되는 거예요.
이천십팔 년 여러분은 몇 살이 되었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자, 마마님 뭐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지금 이제 떡국 하려고요.
아, 새해라서 떡국 먹는 거예요?
네. 계란 좀 넣으세요.
네, 떡국 계란 들어가야죠. 파는 안 넣어요? 파파니까 파 좀 많이 넣어주세요. 네. 살살 좀 발라요. 네?
아, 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일단 이번에 빨리 빨리 넣, 넣도록 하겠습니다.
떡국 다 됐어요. 이제 와서 드세요.
프리티 에스더는 아홉 살이니까 떡국은 아홉 개만 넣어볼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뭐예요?
아, 지금 떡국 담아요.
아니, 근데 왜? 아니, 근데 왜? 아니, 근데 왜?
고기 좀 넣어줄게요.
아, 고기 이렇게 많이 줘요, 아홉 개인데. 고기 빼요, 이거.
아, 그래도 고기 줘야죠.
아니요, 다시 빼요, 고기. 고기 하나. 계란 반 토막. 아, 됐어요.
네, 아홉 개만 주세요.
일월 일일 날 떡국을 먹는데 자기 나이대로 먹는 거예요, 떡을. 그래서 프리티 에스더는 아홉 개를 준비했어요.
파파는요?
파파는 나이가 지금 이백만 년이니까 이렇게 많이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언니 오빠도 열 살이면 떡국 열 개 먹고
아닌 것 같은데.
인터넷 찾아보면 돼요. 자, 화이팅!
파이팅.
마마님 이거 진짜예요?
지금까지 프리티 에스더의 관찰 카메라였습니다.
진짜 아니었네요.
진짜는 아니었죠. 진짜 믿었어요? 아홉 살 돼서 축하하고, 자, 올해도 건강하게 영상도 재밌게 찍기로 해요.
네. 그럼 프리티에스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네, 떡국 더 주세요.